Be slow to 원형. Be slow to 원형. 천, 천천히 뭐뭐하다. 천천히 degrade 하니까 분해되다. 천천히 분해가 돼. 그러면 느린이라고 하는 slow를 꾸며주는 extremely는 극도로, 매우라고 하는 뜻이야. 매우 극도로. 매우 극도로 아주 느리게 분해된다. and가 등위 접속사니까 병렬 구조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Float 떠 있다. Allows가 동사가 되니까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이만큼이지. 느리게 느리게 분해되고 떠 있는 경향이 있는 건 allow 하게 하다. Allow가 나오면 이제 오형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형식이라고 하는 건 목적어 다음에 원형, to부정사, ing, pp 중에 하나인데 allow는 무조건 to야. 얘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야. 그거 플라스틱이지? 플라스틱이 여행하게 해줘. 바다의 흐름, 이걸 조류라 그래. 조류. 조류. 바다의 흐름을 조류. Thousand는 수천이야. S가 붙었잖아. 수천. 수천의인데 수천 마일 동안 이동하게 해. Most는 대부분. 대부분의 플라스틱은 breakdown 분해되다. 한 단어로는 degrade, 두 단어로는 breakdown이야. Smaller and smaller. Smaller 비교급, 또 smaller 비교급. 이걸 비교급 and 비교급이라 그래요. 해석을 어떻게? 점점 더 뭐뭐해지는. 점점 더 작은 조각으로 분해된다. 노출되었을 때. 노출하는 게 아니라 노출되는. 노출되었을 때. 자외선에. 그 다음 쉼표 ing는 분사구문이야. 자, 여기서 이제 우리 문법을 하나 배울 건데 어떤 문법이냐면 쉼표 다음에 forming microplastic. 얘가 미세 플라스틱이라 그러지? 미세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을 형성한다. 어느 때는 동사만 적을 거고 어느 때는 동사만 적을 거고 어느 때는 ing를 붙이는지를 설명을 해줄게. 이게 자, 두 가지 패턴이야. 자, 이 패턴 앞에는 접, 주, 그 다음에 동. 이 패턴이면 이 패턴이면 주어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동사 패턴이야. 이렇게. 즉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가 이렇게 앞쪽에 붙어 있어도 되는데 앞쪽에 접속사가 없이 그냥 이 문장이 하나가 이렇게 쭉 진행이 돼. 근데 여기 and나 but이나 or이나 이런 등위 접속사가 있다면 그 다음에 주어는 있든 없든 신경 쓸 거 없이 역시 또 동사야. 주어는 적을 수도 있고 안 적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동사의 형태로 나와야 된다고. 아이엔지가 아니라 동사인 거야. 그런데 얘의 변형 형태인 거지. 주어 동사가 분명히 앞쪽에 있어. 접속사는 없고 앞쪽에 쭉 이어졌는데 등위 접속사가 없어. 그럼 동사 뒤에 아이엔지를 붙이는 거야. 그러면 이, 아, 이 동사 뒤에 붙어 있는 아이엔지가 접속사 역할을 대신해 주는 거야. 이게 분사구문 개념이야. 이걸 분사구문이라 그래. 위쪽에 있었던 접속사를 없애면서 동사에 아이엔지를 붙여버리는, 요, 여기다 아이엔지를 붙여버리는 그런 개념이야. 그래서 이걸 시험 문제 많이 내는 거야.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다. 그런 의도로 다시 보면 쉼표 앞에 접속사가 없어. 그럼 아이엔지를 포함시켜서 forming이 되는 거지. 그럼 만약에 여기다가 and를 적으면 앞문장 전체야. 앞문장 전체니까 작은 조각의 플라스틱이라고 그냥 할까? 위, 위에 이 플라스틱이라고 얘를 주어로 보면 they, 얘는 미세 위에 있는 플라스틱들은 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리고 걔네들은 미세 플라스틱을 형성한다는데 얘 없어지고 없어지고 forming 이렇게 됐다는 거야. 요까지만 그냥 설명하고 넘어가는 거야. 어찌됐든 맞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접속사 없으니까. 자, 그 다음 미세 플라 이러한 미세 플라스틱은 difficult, 어려워. 얘가 원래는 측정하다야, measure가. 근데 걸러내다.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주워내는 거 있지? 주우는, 줍는 거. 줍는 걸 어렵게 한다고. 주워내는 거 어렵게 해. Once, 일단 뭐뭐 하면 일단 걔네들이 small enough to, enough 뒤에 to 부정사는 뭐뭐 할 만큼 충분히라고 하면 되지. 충분히 뭐뭐 할 만큼. pass through니까 통과할 만큼 그물을 그물을 통과할 만큼 충분히 일단 작아지면 걸러내기가 참 어려워. 근데 그물은 used니까 동사는 아닐 거야. 이미 여기 주어 동사 있으니까 이걸 분사라고 하지. 사용되는 이렇게 되고 앞에 있는 앞에 있는 네트를 꾸며주는 거지. 사용되는 그물이라고 생각하면 돼. 사용되는 그물. 왜? 모으려고. themselves, 그것들을. 이런 것을 selves, self 붙은 걸 재귀대명사라고 해. 재귀대명사 언제 써? 재귀대명사는 언제 쓰냐면 같은 애가 그물하고 얘랑 같았을 때야. 그러면 그물을 모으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물 말이 안 되잖아. 얘는 그물이 아니라 뭐였어? 그것들 미세 플라스틱이었잖아. 미세풀이잖아. 그치? 미세풀. 그러면 여기 있는 그물과 여기 있는 미세풀이 다르면 셀프를 붙일 수가 없는 거야. selves를. 그냥 대명사만 적어야 되는 거야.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이 복수를 받은 복수니까 them만 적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틀렸어. 자, 이렇게 봤었을 때 이 문장에서 주어 동사를 빨리 찾는 방법. 빨리 찾는 방법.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사를 하나 찾아보는 거야. 슉, 슉. 잘하는 동사 누구야? are. 그리고 제일 앞에 있는 I를 주어로 보는 거지. 그리고 깔끔하게 수일치 한번 해보는 거야. 뭐 안 맞을 수도 있지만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니까. 주어 동사 맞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명구가 앞에 있는 얘를 꾸며준다. 이렇게 보면 되지. 전체를 주어로 다 봐도 되는 거야. 전체를 주어인데 얘가 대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지. 이러한 marine 그러면 해양, environment는 환경, food web을 먹이사슬. <clears throat> 벌레를 개구리가 먹고 개구리를 뱀이 먹고 뱀을 뭐가 먹고 뭐가 뭐가 먹고 이게 먹이사슬. On 하면 미치는. on이라는 전치사에 어디 어디에 미치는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려면 앞에 영향하고 쓰였을 때만 미치는 하면 돼. 어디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poorly니까 부족하게네. 부족하게 이해되는, 이해된다. 이해된다. 이러한 작은 미세 플라스틱을 뭐라고 해주면 돼? 작은 입자. Particle의 입자는 be known to, be known to 원형, 암기, be known to 원형. 뭐 뭐라고 알려지다. Be known to 원형. By 앞에는 피피 분사. 그러니까 여기는 피피여야 되는 거야. By 앞에는 피피. 잡아먹힌다. Various는 다양한. 다양한 동물들에게 잡아먹힌다고 알려줬어. 등위 접속사가 있고 to잖아. 그러면 이렇게 병렬이지. 일 번, 일 번 여기서부터 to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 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get 하니까 get 뒤에 into니까 안으로니까 안으로 들어가다. 어디 어디로 들어가다. Food chain이나 food webs는 똑같은 거야. 먹이사슬. 왜냐면 most는 대부분이라고 했고 이렇게 이렇게 아까 찾는 방법 알려줬지. 접속 이 주어 동사 쉽게 찾는 방법은 쭉 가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사에 먼저 체크해 보는 거야. 그리고 접속사를 제외한 나머지 첫 번째 단어가 주어구나. 예, most가 주어구나. 이렇게 주면 돼.
그러면 여기가 are이 맞냐? 여기가 틀렸으니까 맞긴 맞겠지. 근데 왜 맞냐면 대부분이라고 하는 건 정확하게 얼마인지 몰라. 그러니까 of 뒤에 명사를 봐야 돼. of 뒤에 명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봐야 돼. 입자들이라는 복수잖아. 그럼 of 뒤에가 복수면 얘도 복수가 되는 거야. 그 말은 여기에 s가 안 붙어 있으면 얘는 is가 답이 된다는 거지. 얘가 다 is가 답으로 바뀐다는 거지. 그러니까 of 뒤에 거만 쳐다보면 돼. 단수인지 복수인지. 이 ocean 빼고 of 뒤에 바로 나온 첫 번째 명사를 이야기하는 거야. 바닷속에 나온 플라스틱 입자들 대부분이 매우 작기 때문에 there is는 없다. practical 실질적인 실질적인 way는 길 말고 방법이라는 뜻도 있어. 방법. 그럼 방법을 꾸며주는 형용사여야 되지. 청소할 방법. Ocean은 바다. Ocean은 바다. 자, 누가 누구라도 필터 하니까 거르다. 걸러내야 된다. 엄청난. 어마어마한 amount는 양이야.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을 걸러내야 돼. 왜? 모으려면. 이 상대적으로라는 뜻이야. 그러면 ly가 안 붙으면 상대적인이라는 뜻이겠지? 그럼 ly가 붙으면 상대적으로는 부사야. 상대적인은 형용사야. 그럼 ly를 붙일지 말지를 지금 출제를 한 거야. 어떻게 맞추냐면 뒤에 형용사 나온 부사가 맞는 거야. 여기에 부사가 맞으려면 뒤에 있는 작은이 형용사면 되는 거야. 작은이 형용사면 되는 거라고. 어? 형용사 맞네? 그럼 부사가 꾸며줘야지. 상대적으로 작은 양의 플라스틱을 모으려고 엄청난 양의 물을 걸러내야만 할 거야 라는 거야. 힘들다는 거지, 한마디로.